네, 안녕하세요. 포철입니다. 오늘은 정보 영상을 가져왔어요. 오늘 정보는 뭐냐? 포켓몬 가오레 국내 첫 오프라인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자, 오프라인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이제 가오레 홈페이지에 잘 올라와 있지만 아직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가오레 오프라인 이벤트는 어디서 열리냐? 자, 이제 공지사항, 가오레에서 공지사항을 가시면 여기 아, 스타필드 하남 일 층 고메 아트리움에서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페셜 디스크를 주는데요. 일단 그 예약을, 이게 예약을 받았었고, 저는 예약하는 걸 몰랐었어요. 그래서 예약을 하지는 못했고요. 그래도 좀 알아, 그래서 더 알아보니까 이제 예약 안 한 사람들도 알로라 라이츄 스페셜 디스크는 받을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사 일간 자유플레이로 알로라 라이츄를 증정을 하는데요. 게임 플레이 일 인 한 개 한정입니다. 그리고 하루에 총 오백 개가 소진이 되면 마감이 되는 형식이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가오레가 플레이가 빠르면 사 분, 늦으면 팔 분 정도에 이제 그 게임이 끝나는데, 하루 오백 개면은 제가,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한 세 시, 네 시쯤에는 이게 알로라 라이츄가 다 빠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어제였죠. 그리고 십칠일, 십팔일 금, 토, 일 이렇게, 그리고 십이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금, 토, 일 하루에 이백오십 명 사전 예약 추첨을 통해서 이제 참가가 가능을 한데, 요거는 트레이너와 같이 이제 싸우는 트레이너에게 도전을 해서 이기면 스페셜 디스크를 주는 형식인데요. 트레이너와 배틀에서 이겨서 승리를 한다면 요렇게 솔가레오와 루나아라 스페셜 디스크 칩을 줍니다. 그런데 사전 예약을 안 하셨던 분들은 이걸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얻지를 못할 거예요.
자, 그래서 첫 사전 예약은 끝났었고, 두 번째 사전 예약은 아직 발표를 안 한 것 같기, 같고요. 제가 이제 두 번째 사전 예약까지는 신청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정보가 나오는데, 앞에 얘기했던 이런 정보들, 정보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 배틀 챌린지 대회에서 요 트레이너와 이제 싸우는 거죠. 요 트레이너 싸웠을 때 트레이너 할인대 블래키, 누리네르, 망나뇽, 팬텀 사성으로도 충분히 상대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승리 경품을 어떻게 받냐? 배틀에서 이기면 직원분이 계신가 봐요. 직원분이 이 그 뽑기통에서 뽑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배틀에서 지면은 뽑을 수가 없고 배틀에서 이기면 뽑을 수가 있습니다. 지인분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노리는 건 요거다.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까지는 자유플레이이기 때문에 여기도 뭐 오백 개 한정이긴 하지만 이때는 줄을 서서 알로라 라이츄까지는 얻을 수가 있다. 아쉽지만 솔가레오랑 루나라는 얻지 못한다는 거는 알고 계시고요. 사람이 엄청나게 많겠죠. 자, 그러면은 그냥 빨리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 드디어 한국에도 이제 바로겟 모드라는 게 나왔어요. 솔직히 저, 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그 한번 어디서 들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이 바로겟 모드가 뭐냐? 돈을 넣어서 최대 연속으로 아홉 장까지 포켓몬 가오레 디스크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 넣으면은 디스크가 나와요. 여기 보이시죠? 결과 화면에서 잡은 포켓몬을 확인. 자, 요렇게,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아홉 개까지 최대 연속 아홉 번까지 잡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스페셜 디스크 알로라 라이츄를 획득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게임 플레이를 안 해도 이제 돈만 쓰면 <laughs> 알로라 라이츄를 얻을 수가 있다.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벤트, 오프라인 이벤트 캘린더인데요. 오프라인 이벤트 캘린더. 자, 지금 시작하고 있죠. 금요일, 토요일. 오늘 토요일이죠. 오늘 토요일 배틀 챌린지 대회를 하고 있고, 여기는 예약자만 갈 수 있다. 그리고 자유플레이 모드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가서 줄을 서서 하는 거고요. 평일. 저는 이십 일이나 이십이 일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 이제 회사 휴가를 쓰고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고요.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레이너와 배틀 챌린지 마지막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일인데 이때는 정말 사람이 미어 터질 것 같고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정보는 알려드렸고요. 여기 스타필드 하남 일 층 고메 아트리움에서 이렇게 이 주 동안 진행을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정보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녹화를 한번 했고요. 요거 잘 보셔서 시간 잘 맞춰서 가셔서 알로라 라이츄와 스페셜 디스크는 얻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뭔가 또 이벤트라든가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한번 방문을 하셔서 정보를 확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이십 일이나 이십이 일 날 가서 라이브를 켜보든 영상을 켜보든 해서 영상을 녹화를 하든 해서 다시 한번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